매일 아침 생활에 생생하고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요, 텔레트론의 지미킴 본부장 모시고 텔레트론의 다양한 상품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미킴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연말이 다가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텔레트론의 마사지 체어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연말이 되면, 어, 이게 포맷이 조금 바뀌어서 저희, 어, 회사에서 연말에 마사지 체어가 어, 생뚱맞게, 어, 뭔 연관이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예, 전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지금은 연말에, 어, 이 이나나 마사지 체어를 가족한테 선물을 하는 그 띵이 몇 해 전부터 굉장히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서 저희가 연말에 우리가 각자 뭐, 어, 사랑하는 아내, 남편분한테 서로 선물을 하고 또 선물을 했는데도 서로, 어, 아, 이건 별로야 이렇게 해도 한 사람도 기분이 언짢고, 그런데 이나나 마사지 체어는 그 패밀리한테 공동으로 할 수 있는 좋은, 어, 선물의 띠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말에 저희가 정말 매상을 가장 많이 올리는, 어, 해가 연말이 아닌가 봅니다.
맞습니다. 네, 정말 남녀노소가 다 즐길 수 있는 다기능 마사지 체어인데요. 특별히 또 메디컬 체어로도 등록이 돼 있잖아요.
네. 어, 그럼요. 전, 미 전역에 한 수도 없는 마사지 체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메디컬 체어로 등록이 돼 있는 거는 이나나 마사지 체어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메디컬 체어라고 등록이 됐다면 모든 사람 하나하나의 몸 사이즈를 정확하게 리뷰를 해서, 어, 이렇게 마사지가 나오는 거니까 거의 맞춤형, 아, 마사지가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번에 저희들이 이제 뭐 가족들도 가서 많이 체험들을 하시고 벌써 체험을 하고 구입을 한 친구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예.
이나다 드림웨이브 마사지 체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누구든 지금 말씀하셨듯이 누구든 남녀노소 모든 사람에게는 페인이 있습니다. 어디 아무리 건강하신 분도 어느 한 군데는 위크한 곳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패밀리가 내가 아픈 곳을 치유하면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좀 옳은, 어, 판단을, 어, 하시면 좋은 생활을 하실 수 있는데, 내가 아픈 곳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계속, 어, 아파, 뭐 파스 붙이면 낫겠지. 그리고 좀 있다가 이게 아픈 곳이 점점 점점 굳어져서 뭐 어깨가 딱딱해진다든가, 아니면 등이 굽는다든가, 아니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계속해서 뭐 팔 다리가 주물, 어, 저린다든가 이런 현상이 있을 겁니다. 그 모든 사람은요, 혈액순환이 잘 돼야만 그 모든 신진대사가 원현, 원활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한 곳에 막혀있는 혈관이 그거를 계속해서 풀어지지 않으면 계속 딱딱해지면 피가 원활하게 돌지가 않겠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사람들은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가벼운 운동을 하면 좋은데 많은 분들이 이분 저도 쉬는 날 되면 좀 더 편하게 있고 싶어 하는 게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그럴 때, 어, 마사지 체어를 사용을 하십시오. 집에서 편안하게 내가 한 1시간 정도를 누워 계시는데 그거를 마사지를 하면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스트레칭도 할 수 있다면 아마 금상첨화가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이, 어, 애들도 요즘은 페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보면은 컴퓨터를 하고 또 컴퓨터 하지 못하게 하면은 전부 스마트폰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키는 큰데 어깨는 좁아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laughs> 좀 기형적으로 우리가 몸이 그렇죠.
학생들도 아프다고, <laughs> 여기저기가 아프다고. 예.
예, 거북등 같은 그런, 어, 좀 현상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어, 페인을 잡을 수가 있는 게 이나나 마사지 체어가 아닌가 봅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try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지 않는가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 시카고가 올해 유난히 추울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마사지 체어 하나만 들여놓으셔도 올 겨울은 정말 든든하게 잘 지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네. 그렇죠. 그 이유는 마사지 체어를 들여놓으시면 어디로 바깥으로 나가시질 않으시겠죠. 그거 try 해야 되고.
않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어, 좀 연말엔 좀, 어, 이렇게 가족과 함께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또 약간의 계기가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투자하시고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로는 뭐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 특히나 우리 한인분들 미국에서 정말 미국 생활을 하시면서 서로 바쁘면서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굉장히 시간들 내시기가 힘들 겁니다. 그런데 한번 앵글만 잘 생각을 하신다면 내가 한번 잠깐 투자해가지고 마사지 체어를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어 이게 어 패밀리한테 내가 필요하겠다 라이트 음, 아, 메시지가 된다면 그거는 그 패밀리한테는 정말 좋은 찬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많은 분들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하셔서 저희 Thanksgiving, 어, 저희, 어, 누구든 Thanksgiving에는, 어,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쉬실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어, 좀 가족 단위로 한번 매장에 오셔서 한번 try를 해보십시오.
직접 매장으로 오셔서. 네.
저희 오픈 삼백육십사 일을 합니다. 일월 일일 날만 빼고는 다 오픈을 하니까 언제든지 똑같은 시간에, 어, 근데 시카고 지점 같은 경우에 지금, 어, 하루씩 이렇게 쉬는 날로 해서 딱 문을 닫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나중에 저희가 우리가 또 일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어, 좀 어, 더 hire를 해서 어, 계속해서 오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 거니까 어, 뭐 일단은 어, 시카고 지역은 육 일씩 오픈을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 가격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보통 예.
가격은 뭐 이나나 마사지 체어가 팔천구백구십구 불, 뭐, 어, 다들 알고 계시지만 price는 one price로 돼 있고요.
네.
내년 삼월 달에 또 오백 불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내가 조금 있다가 지금 어, 저희가 이나나를 판매를 한 지 한 팔 년 됐습니다. 팔 년 만에 이만 대 정도를 팔았습니다.
네.
근데 첫 해, 두, 두 해 정도는 많은 분들이 가격이 내려갈 거라고 기다리고 계셨었어요. 그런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제품이니까 어차피 내년에, 어, 가격이 떨어지면 살까 이런 분들 절대 그런 일이 없으니까 price guarantee 해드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편하게 오셔서, 어, 사시면, 어, 될 수 있는 딱 one price로 돼 있으니까 어, 가격은 개념치 마시고 한번 쇼핑을 해보십시오.
예. 명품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오히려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진 않거든요.
그렇죠. 많은, 어, 여성분들, 어, 정말 환호하시는 뭐 엘브이 백이나, 어, 샤넬 이런 회사의 상품들을 보시면 진짜 penny도 discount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네.
그거는 그만큼 그, 어, brand name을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나나도 마찬가지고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설립이 돼서 무려 정말 수십 년이 넘는, 어, 이, 어, 마사지 계통에서는 정말 거의 top을, 어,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좀 proud를 갖고 저도 판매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좀 믿고 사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자, 그 외에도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 우리 매그니플렉스 매트리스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요. 올겨울 유난히 춥다고 하니까 따뜻한 침대 생각이 정말 절실합니다.
네. 네. 그렇죠. 뭐 매트리스는 과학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평생 우리가 하루에 여덟 시간, 어, 이렇게 사람들이 보통, 어, 수면을 취합니다. 그러면 여덟 시간이면 하루에 삼분의 일, 평생의 삼분의 일을 내가, 어, 잠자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침대야말로 정말, 어, 진짜 중요한 포션을 생각하지 않는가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요. 예.
잘못되어 있는 포지션에서 계속 주무신다 보면은 내가 잠을 잔 것 같은데도 이렇게 편하게 잠을 잔 것 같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든다면 베드를 한번 바꿔보십시오. 꼭 비싸다고 해서 좋은, 어, 베드는 아닙니다. 내가 누워봐서 내 몸에 맞는다면 그 베드는 괜찮은 베드니까 꼭들, 어, try 한번 해보셔서요.
일단 잠이 보약입니다. 잠을 잘 주무셔야 또 그 다음날 일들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한번 베드에 내가 잠을 오래 잔 것 같은데도 계속 찌뿌둥하고 숙면을 못 취한다면 어, 베드를 한번 바꿔보시는 게 가장 정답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 매그니플렉스 매트리스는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자유자재로 또 움직이는 게 특징이잖아요.
그 이유는 보통 매트리스가 딱딱한 매트리스는 할 수가 없고요. 또 어, 레텍스처럼 고무 탄성이 있으면 이런 어, 이제 기계를 사용을 해서 위로 올리면 튕겨나가기 때문에, 그런데 이 매그네플렉스는 메모리 폼을 쓰기 때문에요. 그 사람의 체형에 맞게끔 어, 이 우노 시스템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adjust, 우리가 쉽게 가면 병원에 가면은 우리가 편하게 어, 상체를 올렸다 다리를 올렸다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네네.
그런데 이 베드는 그렇게 올려도 절대 꺾이거나 튕겨나가지 않기 때문에 가능함으로써 어, 많은 분들이 내가 조금 코 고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우리가 커플끼리 주무시는데 한 분이 너무 심하게 코를 고면 정말 어, 바들이 되잖아요.
음. 그럼 따로 주무셔야 돼요.
그럴 때 상체를 조금, 그렇죠.
<laughs> 그런 분들은.
따로 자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예. 예.
이럴 때 상체를 조금 이렇게 올리셔서 숨을 편하게 어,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어, 위산, 산이 많으신 분들은 역류 현상이 있기 때문에 플랫하게 주무시면 어, 많이 이렇게 올라오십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체를 좀 더 올려놓으시면 편안하게 숨을 쉬실 수 있으니까 어, 괜찮을 거고요. 특히 여성분들, 다리 자주 붓으신 분들, 그분들은 또 다리만 이렇게 올려서 어, 그 피가 몰려있는 곳을 아래로 이렇게 흐르는 작용을 해준다면 굉장히 편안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모든 거에 어, 이 기계가 adjust를 할 수 있는 거는 매그네플렉스 메모리 폼이니까 가능합니다.
네. 예.
그렇게 해서 혹시라도 내가 좀, 어, 티비를 보실 때 앵글을 이렇게 더 올려서 이렇게 하는 거 칠십 도까지 꺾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어, 이런 시스템들이 또 엑스트라 옵션으로 있으니까 어, 한번 우주 매장에 시카고 나일스 지점하고 네이퍼빌 지점에 매장 안에 가시면 그런 기계까지 다, 어, 좀 try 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오셔서, 어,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네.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냥 누워보고 try 해보시는 거는 공짜잖아요.
아, 그럼요. 돈 안 냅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놓치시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 그리고 누구나 어떤 분이든 일단은 아, 마켓은 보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어, 시카고 나일스 지점, 네이퍼빌 지점, 인사이드 H마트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번 어, 마켓 보실 겸 방문을 하셔서 한번 try를 해보십시오. 돈 절대 받지 않으니까 좋은 판단을 하시고 내가 이거를 꼭 나한테, 어, 나한테는 필요 없지만 패밀리가 필요하다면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아, 좀 이런 하나의 아, 좋은 투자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좋은 투자죠. 건강에 투자하는 게 제일 좋은 투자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어, 지금 사십팔 개월 뭐 무이자 팔천구백구십구 불에 사, 사십팔 개월 무이자를 하면 한 달에 이백 한 삼, 사불 꼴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외식 한 번 안 하고 패밀리가 한 달 내내 그 이백 불 정도를 투자하시고 정말 건강을 챙기실 수 있다면 투자의 가치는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요, 양쪽을 따로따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건가요?
어, 양쪽을 위하고 아래, 어, 침대는요, 다 가능합니다. 한꺼번에 동시에 움직이기도 하니까 어떤 포지션을 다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과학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이 남편분과 아내분이 따로 하실 수도 있다는 말씀이세요?
어, 따로 따로 이렇게 두 군데로 하는 그런 매트리스도 이제 곧 선을 보일 거예요. 지금은, 어, 퀸이면 퀸 하나, 킹이면 킹 하나로 가지만 지금은 이제, 어, 두, 지금, 어, 한 이 개월 정도만 있으면 따로따로 기계를 움직일 수 있는 individual, 어, 아까 뭐, 어, 예를 들어서 한 분은 티비를 보려고 올리시는데 다른 분은 바살이 되잖아요.
아, 그렇군요.
나는 잘 건데.
네.
그렇게 해서 반반씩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매그네플렉스 그 라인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건 한 두 달 정도만 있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 매트리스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네네. <laughs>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예. 자, 네.
한번 오셔서 일단은, 어, 한번 누워보세요. 굉장히 좀 한 오 분 정도 누워보셔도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게 매그네플렉스가 아닌가 보고요. 무려 이십 년의 warranty를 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자랑을 하기 때문에, 자신을 하기 때문에 이십 년 warranty를 드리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하네요.
아, 이십 년 warranty요?
네.
아, 이십 년 warranty 괜찮으시겠어요?
침,
<laughs>
이게 침대가 이십 년 warranty면 그게 어떤 warranty냐.
네.
침대가 꺼지는 걸 이십 년 동안 warranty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평-, 거의 평생이나 다름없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건 정말, 정말, <laughs> 정말 좀, 아, 좀 추상적인 얘기지만 이십 년이라는 거는 그 이유는 그냥 믿고 쓰라는 것 같아요.
네.
왜? 이십 년 warranty를 준다는 게, 야, 참 이게 가능한 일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만큼 사시면서 이십 년 warranty가 있으니까 편하게, 마음 편하게 사시라고 아마 하는 그런, 어, 그 자기만의 그런, 어, 좀, 좀 자, 자신감?
어떻게 보면은 뭐 자부심 같이 느껴지나요?
뭐 이런 것 같아요.
자신감.
그만큼 그 프로덕트이 전 세계에서 유명하기 때문에 매그네플렉스가 어, 이백오십여 국에서 가장 많은, 어, 이 customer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가 매그네플렉스입니다.
네.
그리고 케미컬도 없기 때문에, 어, 뭐 내추럴하게 쓰는 거니까 굉장히, 어, 좀, 어, 여러 면에서 좋은, 어, 제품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정말 남녀노소가 누구나 즐기실 수 있고 연령에 관계없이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이나다 드림웨이브 마사지 체어도 정말 좋은 선물이지만은요. 이 매그니플렉스는 부부가 서로 좋아하는 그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가족에게 한번, 어, 서로한테 한번 좋은 선물이 되실 수 있는 아이템이 분명히 어, 텔레트론에 어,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시간들을 내셔서 한번 커플, 아니면 패밀리끼리 한번 어, 방문을 하셔서 한번 try를 해보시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정말 어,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한인사회가 더욱 행복하고 좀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텔레트론의 그 유명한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우리 소파 세트에 대한 얘기도 좀 들어보죠.
네, 소파 세트는 저희가 어, 항상 방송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어, 시카고는 저희가 종류가 많이 없습니다. 어, 뭐 이천 스퀘어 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희가 특별히 요번에 어, 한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 새로운 물건들을 어, 그쪽 나일스 지점으로 어, 저희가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어, 오시면서 한번 누워보시, 아, 앉아보시고 어, 그리고 편안함을 어, Made in Italy 제품입니다.
예.
백 퍼센트 이태리에서 만들어서 들어오는 제품이니까 어, 조금 앉으셔서 우리가 동양 분들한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 어, 저희가 앉아서 직접 어, 그 select를 해갖고 갖고 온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안함을 느끼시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 리클라이너도 되잖아요.
예, 리클라이너는 요즘 저 조금 대, 어, 많은 분들이 찾으셔서 어, 조금 리클라이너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티비를 보시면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아, 티, 어, 우리가 소파에서 티비를 가장 많이 보시잖아요.
네.
그런데 어, 포지션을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은 분들의 어, 마음이 한결같잖아요.
그렇죠. 네.
그랬을 때 그 버튼을 눌러서 좀 편하게 누울 수도 있고 비스듬히 할 수 있는 그런 리클라이너의 어, 역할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찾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좀 리클라이너 제품을 어, 집중적으로 좀 많이 어, 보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천 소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이태리산 가죽으로 만든 소파 세트입니다. 모든 거를 다 이태리에서 만드는 제품이에요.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이름만 이태리가 아닙니다.
백 퍼센트 Made in Italy고요. 많은 어떤 제품들은 이태리에서 어, 그러니까, 어, design by Italy고요. 만드는 거는 타 어, 나라에서 만드는 것들이 거의 대반인데 저희는 어, 백 퍼센트 Made in Italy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매그네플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믿고 쓰실 수 있는 좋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요, 텔레트론의 지미킴 본부장과 함께 시카고에서 연일 판매 돌풍을 기록하고 있죠. 텔레트론의 다양한 상품들에 대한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아, Teletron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텔레트론은 어, 장소는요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어, 뭐 인사이드 H마트 나일스 지점하고 네이퍼빌에 있고요. 어, 전화번호는 나일스 지점은요 팔사칠 칠이팔 팔팔팔팔, 아, 그리고 네이퍼빌 지점은요, 육삼공 삼팔일 팔팔팔팔입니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최대한 저희들이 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텔레트론의 지미킴 본부장님, 오늘도 텔레트론의 다양한 상품들에 대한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텔레트론의 지미킴 본부장과 함께 텔레트론의 다양한 상품들에 대한 정보 알아봤습니다. 이 텔레트론의 최고급 가구들은 H마트 나일스와 네이퍼빌점 두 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십팔 개월 무이자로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들어오실 때마다 이태리 최고급 가구에서부터 텔레트론의 시그니처 상품인 이나다 드림웨이브 마사지 체어, 또 매그니플렉스 매트리스까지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텔레트론에 대한 다양한 상품에 대한 정보들은 나일스 H마트점 팔사칠 칠이팔 팔팔팔팔이나 네이퍼빌점 육삼공 삼팔일 팔팔팔팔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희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이번 한 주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